안녕하세요. 내일 올라갈 코인만 잡아드리는 내일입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이고요. 오전 10시 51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지난 주말간 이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수익까지 챙겨갈 수 있었던 기회의 시장이었는데요. 이 잡아드린 종목들 투명하게 공개하면서 시작할게요. 자, 지난달부터 이 매물대 아래쪽에서 꾸준하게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던 이 레이어 제로인데요. 자, 관점대로 신고점 갱신해주며 40% 이상의 폭등이 나와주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이 실시간 타점을 잡아드렸던 세이 또한 이 채널 하단부에서 이 상단부까지 급등 나오며 20% 이상의 상승을 보여주었는데요. 저희 레이어 제로와 세이 챙겨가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이 외에도 익절하고 나온 종목 굉장히 많아요. 자, 이런 관점들은 내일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24시간 100% 무료 입장 가능해요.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편하게 입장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오늘의 종목은 바로 이 니어 프로토콜 가지고 왔는데요. 이 최종 관점은 영상 끝부분 말미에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요. 집중해서 끝까지 따라오시길 바랄게요. 자, 우선 니어 프로토콜의 경우 이 지난주 중간에 있던 이 8150원 매물대 부근을 설명을 드리면서 이 단기 급등이 나와 주었는데요. 자, 이번에도 추가 상승 가능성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자, 왜냐하면 이 기나긴 조정을 마치고 제일 아래쪽 매물대 지지 안착을 했죠. 이후에 손바뀜이 나오면서 이 상승 추세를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는데요. 자, 중간 매물대 돌파 이후에 이 캔들 보시게 되면은 전부 아래 꼬리들이 위쪽으로 머무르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만큼 이는 이 하방에서 위쪽으로 올려주려고 하는 힘이 굉장히 강하다는 것을 이 캔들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전 데이터를 보더라도 이 8150원 매물대 돌파 이후에는 꾸준하게 이 10,500원 매물대까지 반등이 나왔다는 것 또한 매우 유의미하게 봐야 하는 부분인 겁니다. 왜냐? 이거는 제 관점이 아니라 실제로 차트에 남아있는 데이터들을 근거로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러한 실제 차트에 나와 있는 근거들을 기반으로 해서 투자한 결과 앞서 말씀드렸던 뭐 레이어 제로, 세이처럼 이러한 급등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었던 거죠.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니어 프로토콜 계속 이어가도록 할게요. 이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을 보시더라도 이 니어 프로토콜은 시가총액이 무려 10조 원에 달하는 대형 알트코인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꾸준하게 매수와 매도가 반복되고 있다는 것은 지금 시장에서 그만큼 활발하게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최근 이렇게 상승이 나왔을 때 나와 있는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일주일 사이 엄청난 양의 매수 거래량들만 쌓이고 있고요. 이러한 이유들을 토대로 다음 주와 매물대까지 반등 가능성이 지금 현재 매우 높아 보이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의 자리에서 신규로 매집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실시간 대응을 통해 다음 주에 매물대까지 비중을 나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10,500원 매물대 돌파 이후에는 자, 잘 보세요. 다음 주에 매물대가 20,000원 부근에 위치를 하고 있는 만큼 더 많은 이 매수 거래량들이 동반이 되게 되면 엄청난 폭등이 나올 가능성 또한 매우 높아 보이는 거죠. 자, 다만 지금 여러분들께서 시청을 해주신 지금 영상은 제가 이렇게 녹화를 하고요. 업로드 할 때까지 시간 갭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코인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죠? 뭐 리스크 관리라든지 뭐 분할 매수, 분할 매도 또는 본인만의 철저한 관점을 가지고 투자하는 것들 이외에 여러 가지 중요한 점들이 있습니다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실시간 대응입니다.
왜냐, 지금 이 영상을 보실 때는 가격이 더 올라가 있을 수도 있고요. 반대로 더 내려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앞으로의 대응을 어떻게 해야 할지 실시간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이 많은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께서 요청을 하신 만큼 실시간 정보는 이 고정 댓글에 있는 내일 정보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오늘 소개해드린 이 니어 프로토콜의 보다 디테일한 관점들 있죠. 자, 이런 모든 관점들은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자, 분명한 점은 여러분들 앞으로의 투자에 있어서 엄청난 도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 이 니어 프로토콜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코인은 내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